도전해 보세요. 누구나가 좀 생각을 있겠지만 일단 눈 딱 감고 도전해 보세요.
추천해 주실 때 자신감 회복에 조금 중점이 맞춰져 있다고 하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 기대를 했는데 좀 자신감도 많이 회복되고 사람들과 함께 하다 보니까 좀 기쁜 일도 많이 생기고 감사하게 되는 것 같아요.
<gasps> 너무 좋아요. <laughs> 네, 기대에 부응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프로그램이 너무 유용하고 좋았고요. 연수구에서 건강하게 살 수 있게 청년 도전 지원 사업을 운영해 주셔서 너무 좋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마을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글로벌 교육 공동체 김명숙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의향했습니다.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활동 망설이지 말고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이미 소개를 해줬고 다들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더라고요. 많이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취업 준비를 하다가 많이 힘들기도 했었고 넘어지기도 했었고 솔직히 얘기해서 중도에 포기를 할까 봐 좀 걱정도 많이 했었어요. 그러나 이제 여기 청년 지원 사업을 통해 가지고 저는 이제 단순히 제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도 느꼈었고, 어두운 시간도 있으면 다시 이제 빛을 발할 시간이라는 기회를 이제 여기서 많이 느끼게 돼가지고 저는 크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